할렐루야. 이 시간 예배하는 모든 분들, 또 영상으로 함께 예배하는 모든 분들에게 주님의 은혜가 함께 하시길 축복합니다. 오늘 전도서 6장 계속해서 인생의 허무에 대한 여러 가지 차원 접근을 하고 있는데요. 특별히 이제 오늘 6장부터 이제 8장까지 새로운 그러한 주제를 가지고 이야기합니다. 특별히 우리 일생에 희락과 만족을 누리지 못하는 그러한 이유를 또 다시 한번 이야기를 하는데, 뭐냐면 지금 이 세 단락으로 나눠져 있는데 1절로 6절에서는 뭐냐면 가진 자도 누리지 못한다는 거예요. 세상에서 모든 부귀와 영화와 세상의 모든 것들을 다 가졌음에도 불구하고 만족을 느끼지 못하고 기쁨과 희락을 느끼지 못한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7절로 9절에서는 뭐냐면 이것은 일반적인 사람들, 그러니까 앞에서 1절로 6절에서는 2절에 보세요. 어떤 사람은 그의 영혼이 바라는 뭐죠? 모든 소원에 부족함이 없어. 누가 봐도 참 많은 걸 가졌어. 재물과 부요와 존귀를 하나님께 받았으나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가 그것을 누리도록 허락하지 아니하셨다라는 건 뭐냐면 스스로 그 많은 것을 가졌음에도 불구하고 행복하지 않은 거예요. 기쁘지 않은 거예요. 그렇게 사는 사람들이 사실은 의외로 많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7절로 9절에서는 뭐냐면 일반적인 우리 모든 보편적인 사람들 역시 뭐 많이 갖지도 않았고 너무 또 없는 것도 아닌 일반적인 그러한 우리의 삶의 모습에서도 역시 만족하지 않아요. 기쁨을 누리지 못해요. 왜요? 자족함이 없기 때문이에요. 늘 불평하고 불만하는 거죠. 그래서 결론적으로 10절에서 12절은 뭐냐면 이제 해 아래 있는 모든 인간들을 대상으로 이처럼 그 각자의 삶이 부하든 가난하든 존귀하든 뭐하든 어떤 상황 가운데에서 기쁨과 희락을 누리지 못하는 이유, 그리고 궁극적으로 그런 사람들이 무엇을 지향하고 어디로 가게 되냐면 하나님을 대적하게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께 대들고 원망하고 불평하면서 이 모든 내가 희락과 기쁨을 누리지 못하는 이유는 누구에게 있다? 하나님께 있다라고 그렇게 은연중에 그것이 믿지 않는 사람뿐만 아니라 심지어 믿는 사람들조차 결국 하나님을 원망하게 되는, 모든 그 근거는 하나님께 있는 게 아니잖아요. 내 삶의 모든 문제의 근거는 하나님께 있는 게 아니잖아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행복과 평안이고 미래를 보장해 주시는 거예요. 응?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런 것인데 왜 문제가 있느냐? 그 문제는 하나님께 있는 게 아니에요. 누구에게 있는 거예요? 나 자신에게 있는 것이죠. 근데 사람이라고 하는 존재는 이 악한 본성은 뭐냐면 늘 끊임없이 이것을 하나님께 이유를 대고 불평하고 순종하지 못하고 하나님과 심지어 논쟁하려고 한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 이야기가 오늘 우리가 10절로 12절에서 보는 겁니다. 10절 보겠습니다. 이미 있는 것은 무엇이든지 오래전부터 그의 이름이 이미 불린 바 되었으며 사람이 무엇인지도 이미 안 바 되었나니 자기보다 강한 자와는 능히 다툴 수 없다라고 했어요. 여기 굉장히 많은 이야기를 담고 있는데 이미 있다라는 건 존재죠. 이미 존재한다. 이 존재는 결국 뭐예요? 하나님이 창조하신 거예요. 하나님이 있게 하시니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미 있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이 모든 천지 만물을 지으셨다는 얘기고, 그리고 무엇이든지 오래전부터 그의 이름이 불린 바 되었다. 이름이 불린 바 되었다는 작명, 즉 내가 이 존재가 에게 이름을 부여해 주셨다라고 하는 것. 근데 이 모든 것에 일일이 이름을 붙여주신 분이 누구십니까? 하나님이시다 이 말이에요. 그 다음에 사람이 무엇인지도 이미 안 바 되었다. 하나님은 전지하시다. 이제 무엇인지 다 아신다. 전지하시다는 거예요. 전지하시다는 말은 뭐예요? 모든 것은 하나님의 주권과 하나님의 통치와 하나님의 섭리 아래에 있다. 인정하십니까? 예. 이것을 인정하는 것이 뭡니까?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고, 이것이 이 땅 가운데에서 하나님이 준 분복을 누리는 방법이고, 잃지 않는 굉장히 중요한 신앙의 고백이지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이름을 붙여주셨어요. 창세기를 보면 하나님께서 이제 이 창조의 과정을 보면 말씀으로 이렇게 선포하셨으며, 그 다음에 어떤 내용들이 나오냐면, 예를 들어서 창세기 1장 5절에 보면 하나님이 빛을 낮이라 부르시고, 그죠? 어둠을 밤이라 부르셨어요. 하나하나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일일이 이름을 붙여주셨어요. 결국 기억하십시오. 인간을 비롯한 모든 천지 만물의 소유주는 하나님이십니다. 우리는 소유주에게 아무런 말을 할 수 없습니다. 대항할 수도 없고요. 이거를 망각해요. 너무 하나님이 잘해주시니까 이걸 잃어버리고 망각하고 허튼 짓을 하는 경우들이 너무너무 많습니다. 그래서 10절 끝에 보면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자기보다 강한 자와는 능히 다툴 수가 없다. 하나님을 말하는 거예요. 천지 만물을 창조하시고 인간의 생사복을 주관하시는 우리의 창조주이시며 섭리자이시며 소유주이신 하나님과는 능히 다투어서도 안 되고 다툴 수도 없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 앞에서 이처럼 목을 곧게 하고 감히 하나님을 대적하는 일들이 참으로 많습니다. 자기 위치와 자신의 이 본분을 정확하게 망각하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믿지 않는 사람들은 말할 것도 없고요. 지금 우리에게 도전하는 건 뭐냐면 믿는 자들조차도 이처럼 하나님을 대적하는 일들이 비일비재하고 그런 일들이 펼쳐지는 거예요.
펼쳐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걸 뭐라고 얘기하느냐? 이것을 교만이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우리가 잘 아는 말씀처럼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고 거만함은 넘어짐의 앞잡이인 거예요. 신앙에 교만이 들어가면 그때부터는 정말 심각해요. 심각해요. 그래서 교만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 신앙의 그 선조들이 칠중죄라고 하는 아주 핵심적인 7가지의 죄를 정했을 때 그 칠중죄의 첫 번째가 교만이에요. 그러니까 교만이라고 하는 것은 특징이 두 가지가 있는데 모든 죄의 근본이고요, 뿌리이고요. 두 번째, 교만은 보이지 않아요. 살인, 강도, 강간, 도둑질 다 눈에 보이는 거잖아요. 근데 죄 중에 가장 무서운 핵심적인 교만이 왜 무서우냐면 그걸 포장할 수 있어요. 나중에는 발톱이 드러나요. 결국은 발톱이 드러나지만 결국 그 안에 교만이 안에 숨어 있기 때문에 이걸 처음에는 잘 분간하지 못해요. 사람이라는 존재가 얼마나 참 가소로운지 몰라요. 조그만 권력을 주고 권세를 주면 돌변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완장을 채워주면 갑자기 사람이 돌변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과거 6.25 때 우리 그런 일들 많았잖아요. 북한 괴뢰군이 말이죠. 딱 완장 채워주니까 그때 갑자기 막 자기가 어마어마한 <laughs> 뭘 가진 것처럼 다니면서 자기 마음대로 찔러 죽이고 자기를 원수를 갚으려고 하고 이런 일들이. 근데 그것이 6.25 때만 그런 게 아니라 지금도 마찬가지. 지금도 뭔가 자기에게 조그만 권력을 쥐어주고 허락하면 허락되어진 권력이고 위임되어진 권력인데 그 권력과 권세를 마치 자기가 잘나서 그런 것처럼, 그리고 그것이 영원한 것처럼 세상에서 그렇고 교회 안에서도 그렇고. 그래서 교회 안에서 직분자를 세우는 일이 참 민감한 거예요. 응? 특히 죄송해요, 권사님이 장로님이 됐을 때 이런 일들이 굉장히 많이 나타나요. 교회에서. 참 힘든 문제예요. 참 그렇게 겸손하게 하나님 앞에 교회를 섬기다가 어느 날 장로의 직분을 딱 부여받자마자 갑자기 교회 주인이 되는 붙이는 분들이 있어요. 참 그래서 심각한 거예요. 뭐 우리 교회는 너무나도 참 잘 섬기시고 감사한데 그런 일들이 참 어쩌다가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런 일들이 우리 교회는 절대 없을 줄로 믿습니다. 그래요, 여러분. 주인이 개를 정말 사랑해서 정성껏 돌보아주고 정성껏 케어를 해주고 세워줬더니 어느 날 그 개가 주인을 물어버리는, 이것이 바로 오늘 20절에서 경고하고 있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하물며 세상에 대해서도 그런데 하나님 앞에서 똑같아요. 교만은요, 교만이 한번 들어가면 그것은 하나님이나 세상이나 다 똑같아요. 누가복음 18장에 나오는 것처럼 불의한 재판장 이야기가 나오잖아요. 사람을 무시할 뿐만 아니라 하나님을 경외할 줄도 몰라요. 사람 앞에서나 하나님 앞에서나 이 교만이라고 하는 것은 얼마나 얼마나 무서운 죄인지. 그 결말은 뭐예요? 하나님을 대적하는 거예요. 나중에 하나님을 대적해요.
하나님을 대적한다는 게 여러 가지로 나타나죠. 교회를 대적하고 목회자를 대적하고, 그 중심에는 뭐가 있는 거예요? 교만이 있는 거예요. 교만이 있는 거예요. 얼마나 심각한지 몰라요. 그것이 멸망인지를 또 깨닫지를 못하게 되는 것이지요. 여러분, 성경에서 이처럼 어떤 권력과 어떤 하나님 앞에 자족하지 못하고 하나님을 무시하고 경멸했던 대표적인 존재가 누굽니까? 사울왕이죠. 인간 권력의 정점이 뭡니까? 왕이죠. 왕이죠. 근데 사울이 참 성경에 보면 겸손한 사람이었고요. 처음에는 정말 아주 겸손한 사람이었어요. 근데 그게 왕이 되자마자 자기가 사람을 만든다고 한꺼번에 이 사람이 엄청난 참 안타까운 존재가 됐죠. 주인이 누구인지를 망각하는 거예요. 순종이 제사보다 낫다라고 하는 이 영원한 진리가 바로 이 사울의 불순종에서 나온 그런 진리 아닙니까? 그래서 하나님께 버림받고 말았어요. 결국 마지막에 길보아산 전투에서 세 아들과 함께 비참하게 죽었죠. 여러분, 사울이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서 죽었나요? 이거 잘 구분하셔야 돼요. 사울을 하나님이 심판하셨나요? 하나님이 사울을 죽이셨나요? 대답해 보세요. 하나님이 사울을 죽였나요? 꿀 드셨어요? 하나님이 사울을 죽이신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보호막이 사라진 거야. 사울이 그렇게 왕으로서 모든 삶에 있어서 그가 누리고 모든 것들을 그렇게 누릴 수 있었던 것은, 그가 모든 가졌던 것은 하나님이 보호해 주셨기 때문이에요. 아시겠어요? 하나님이 보호해 주셨기 때문에 그가 그렇게 되었던 것인데, 사울이 그처럼 비참하게 죽은 것은 하나님이 그를 죽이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그를 떠나셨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가장 심각한 그러한 심판은 뭐냐면 하나님이 나를 떠나는 것이요. 하나님 나와 함께 하시지 않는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에게 최고의, 반대로 말하면 우리 인간의 삶에 있어서 최고의 축복은 뭐냐면 임마누엘이에요. 임마누엘이에요. 다른 뭐 부귀와 영화와 존귀 다 누려야죠. 다 중요해요. 장수도 해야 되지만 궁극적인 본질적인 영적인 최고의 축복은 뭐냐면 임마누엘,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가장 최악의 저주는 뭐냐? 하나님이 떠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떠나시니까 사울에게 결국은 그런 일들이 벌어진 것이지 하나님이 그를 죽이신 게 아니에요. 깨달으시길 축복합니다. 그래서 이 임마누엘을 붙잡았던 사람이 또 반대로 누구예요?
다윗이에요. 다윗이 시편 51편 10절에 보면 하나 주여 나를, 하나님 나를 떠나지 마시고, 그죠? 하나님 나를 절대 떠나지 마시고 주의 성령을 내게서 거두지 말아 주십시오. 이게 바로 궁극적인 다윗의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세예요. 우리가 죄를 안 짓고 뭐 도덕적으로 윤리적으로 뭐 깨끗하다 그런 사람도 없지만 그런 걸 과시하는 것도 교만이에요. 하나님 앞에 깨끗한 사람이 누가 있어? 자신 있게 하나님 앞에 얼굴 들이밀 수 있는 사람이 있어요, 없어요? 목사요? 천만의 말씀이요. 목사들 안에는 더 사특한 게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하나님이 이렇게 세워주시니까 목사지. 하나님 허락하시니까 목사질을 하는 거지. 아멘이에요? 또 여러분들이 아멘하면 이상하잖아. 또 다윗은 그런 거예요. 하나님 나를 닷세바와의 간음 사건 이후에 한 기도예요, 그게. 그러니까 하나님 나를 떠나지 말아주세요. 절대로 떠나시면 안 돼요. 주의 성령을 내서 거두지 말아주세요. 임마누엘이에요. 여러분, 다윗은 그래요. 늘 하나님을 경외했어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은 두 가지로 나타나요. 첫 번째는 겸손이에요. 그리고 또 한 가지는 뭐냐면 담대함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은 세상 사람들 앞에서 담대합니다. 세상의 어떤 큰 권력이나 세상의 어떤 권세 앞에서 주눅들지 않아요. 그러니까 이 다윗이 골리앗을, 그 거구인 골리앗을 상대할 수 있었고요. 다윗이 사울의 권력 앞에서 무너지지 않고 끝까지 견딜 수 있었던 이유는 하나님을 바라봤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 그리고 다윗이 왕이 된 다음에도 망각하지 않았어요. 나의 주인은, 나의 소유주는 누구다? 하나님이시다. 진짜 왕은 누구다? 하나님이시다. 이 성산교회 주인은 누구시다? 하나님이시다. 모든 영역과 모든 삶의 면면에 있어서 다윗이 인정했던 것은 하나님은 나의 진짜 왕이시고 나의 소유주이시고 나의 주인이시고, 이걸 잃어버리는 순간 뭐든지 내 마음대로, 내 뜻대로, 내 생각대로 아니요. 결론은 말씀이시고요. 결론은 하나님이시고요. 내 감정이나 느낌이 아니고요. 그러니까 모든 면면보다 나를 죽여야 되죠. 나를 부인할 수 있어야 되죠. 나의 자존심, 내 고집, 내 생각, 그건 교만이죠. 그러니까 기쁨이 없는 거예요. 늘 불평과 불만이 있는 거예요. 늘 부정적인 말이 나오는 거예요. 그럴 수밖에 없다 이 말이에요. 시편 84편 3절에 나의 왕 나의 하나님 만군의 여호와여. 왕인 다윗이 하나님을 부르는 거예요. 하나님은 나의 왕이시고 나의 하나님이시고 만군의 여호와여. 주의 제단에서 참새도 제 집을 얻고 제비도 새끼 둘 보금자리를 얻었노라. 여기서 말하고 있는 참새, 제비, 제비 한 마리가 두 앗사리온에 팔린다는 얘기 나오잖아요, 신약에. 참새는요, 가장 천하고 값싼, 정말 하잘것없는 그러한 미물을 나타내는 것이 참새예요. 근데 여기서 참새와 제비는 누구예요? 자기 자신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참새와 제비, 이처럼 보잘것없는 존재가 주의 제단에서 하나님 안에서 내가 보금자리를 얻었습니다. 얼마나 아름답습니까? 여러분, 우리 안에 도사리고 있는 교만은 그것이 아무리 아무리 티끌 같다 하더라도 다 제거해야 됩니다. 예수의 보혈로 대적해야 되고요. 철저히 회개해야 되고요. 그렇지 않으면 본인도 힘들고 결국 주변에 있는 사람도 힘들어지는 것이죠. 시편 145편 1절에 왕이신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이런 삶을 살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왕이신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주를 높이고, 보세요, 영원히 언제 어디서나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오늘도 남아있는 우리의 생의 모든 순간순간마다 이러한 찬양이 울려 퍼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